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을 잠깐 영상에 담아보려고 영상을 켰어요. 그동안에 제가 판매 영상만 올려드렸잖아요. 그래서 한번 집에서 어떤 아이들이 또 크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자 해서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잘 부탁드리고요. 요 첫 번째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집에서 키우기도 하지만 베란다에서 크지는 않고요. 얘를 욕심내서 그 실외기 위에다 올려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아주 이뻐졌어요. 색감이 약간 보랏빛도 보이고 핑크빛도 보이고 색감이 오묘하게 나와요. 약간 오렌지빛도 보이죠? 어쩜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색감이 나오나 모르겠어요. 근데 참 예뻐요, 진짜. 그래서 얘는 실외기 위에서 있었던지 한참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따글따글해지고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비는 얘는 못 맞아요. 실외기 위에 있어도 위에 층에 실외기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걸이대가 없어요. 베란다에 그 거실 베란다만 있기 때문에 걸이대를 걸을 수도 없고 해서 실외기 위에다가 조금이나마 욕심 부려서 실외기 위에다 놨거든요. 이제 비가 많이 들이치면 입구 쪽에 있는 아이들은 비를 조금 먹을지언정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비를 못 먹어요. 그래서 비보약 먹고 바깥에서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가장 부럽답니다. 제가 또 바라는 게 있다면 <laughs> 이렇게 예쁜 그런 단독주택 같은 데 가서 노지에서 아이들을 자유롭게 키워봤으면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참 그게 혼자만의 생각이지 그게 참 안 되더라고요. 가족들하고 그런 관계도. 그래서 그냥 생각만 하고 있어요. 한번 그렇게 가서 원 없이 그냥 다육이 키우면서 편안하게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렇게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 바깥에서 키우던 아이라서 한번 데리고 들어와 봤답니다. 근데 진짜 어쩜 이렇게 베란다하고 다른가 몰라요. 자, 요거는 샌디고예요. 너무 이쁘죠? 색감이 물이 들어서 이쁜 게 아니고요. 그 생긴 자태나 이런 게 동글동글하니 짱짱해 보이고 예쁜 거죠.
또 너무 이쁘다고 또 말하면 또 이쁘지도 않은데 이쁘다 그런다고 또 혼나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저는 요런 생긴 모양이 진짜 예뻐요. 얘가 집안에 있다가 막 웃자라고 막 이랬던 아이인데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렇게 예뻐졌어요. 진짜 예뻐요. 물은 많이 안 들었지만 샌디고 얼굴 자체가 이렇게 나오는 게 참 신기해요. 전에는 이렇지 않았거든요. 푹 퍼졌어요. 요렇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보실까요? 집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요 아이는요, 얘가 블루엘프인가 그래요. <laughs> 근데 블루엘프가 이렇게 다 퍼졌답니다. 이렇게. 이제 이거를 어디 누구한테 시집 보내려고 이렇게 담아놨는데 제가 또 이렇게 건드려 갖고 얘가 또 솟아 올라왔어요. 근데 이 며칠 사이로 이렇게 퍼져요. 그러니까 약간 베란다도 저희는 동남향이거든요. 동남향인데 이렇게 햇살이 많이 드는 것 같은데도 집안하고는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바깥으로 내몰아야 되는데 내몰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미운 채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얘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고요. 지난번에 제가 요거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laughs> 너무 예쁘죠? 이거 제가 커팅한 거예요. 커팅했는데 요렇게 따글따글하니 너무 귀엽지요? 세상에 이렇게 예쁘답니다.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홍포도랑 지난번에 요거 살구미인금이랑 같이 몇 가지를 했거든요. 했는데 홍포도는 옆에서 살짝 나오고 있고요. 얘는 요렇게 아가야가 따글따글따글하니 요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아우, 너무 예뻐요. 이 모습이. 그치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뺑 돌려가지고 여기저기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위에서 자구를 떼어낸 아이는요, 지금도 이렇게 웃자라 가지고 요렇답니다. 이렇게 웃자랐어요. 그래서 이제 시래기 위에다 겹치기로 막 좀 올려놔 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가네요. 약간 요 살구미인 금. 근데 얘는 웃자람의 주 선수잖아요. 진짜 얘는 어쩔 수 없어요. 웃자라는 게. 사실은 얘가 이제 뿌리가 내렸으면 여기도 그냥 잘라버리고 싶어요. 근데 얘는 애지간해서는 진짜 웃자라지 않게 키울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 이렇게 웃자라지 않게 키우는 자신은, 얘만큼은. 근데 이제 이것도 바깥에 있으니까 지금 이 정도로 웃자라지 않고 자라죠. 집 안으로 들어오면 아마 또 쑥쑥 클 거예요. 근데 요런 아이가 있고요. 여기 지금 얘가 루페스트리예요. 루페스트리가 아주 초록초록하지요. 이렇게 새순이 막 올라와 가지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잖아요. 키핑에 있는 아이들은 조금 또 굵어가지고 조금 이제 물이 들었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초록초록해요. 초록초록해도 너무 귀여워요. 생긴 모습 좀 보세요. 여기 가까이 볼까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초록초록해지만. 그래서 제가 이런 아이가 좀 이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요 아이가 데리고 올 땐 상당히 빨개 갖고 얘한테 반해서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기 있으면서 이렇게 다 빠졌어요. 색감 자체가 다 빠져가지고 이렇게 됐답니다. 다 초록이로 바뀌었답니다. 바뀌어서 안 이뻐졌죠? 이제 교체해서 바깥으로 내몰아야 되는데 아직 내몰지를 못하고 있어요. 뭐가 이렇게 바쁜지 매일 바빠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맨날 그러네요. 그래서 좀 못했어요. 그리고 얘 보실래요? 얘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요. 너무 따글따글하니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약간 보랏빛도 나오는데 그냥 이름 없는 아이인데 귀엽고 예뻐가지고 요거 데려다 놓은 아이랍니다. 이 아이도 약간 이제 또 웃자라기 시작을 하겠죠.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제는 저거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화분이 이제 넉넉하니까 같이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려서 그런지 해가 들락날락 하면서 어둡게 보이네요. 이렇습니다. 얘도 약간 얘를 시집 보내려고 사실은 그랬거든요. 근데 약간 입장이 약간 여기 변이가 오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안 보내고 있답니다. <laughs> 여기 무늬가 약간 금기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라서 아직 시집을 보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었는데 안 보내고 데리고 있어 본답니다. 이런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여기 치솔성도 빨갰던 아이인데 이렇게 다 녹색이 돼버렸어요. 전부 다 새순이 전부 다 이렇게, 이게 빨갰던 아이인데 전부 이렇게 돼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홍포도 여기 커팅해 놓은 아이인데요. 이제 뿌리 내리라고. 근데 이제 여기서 뿌리가 내리면서 새순이 또 이렇게 올라오네요. 여기도 이제 뿌리 내렸어요. 뿌리 내렸고요. 요거 홍포도인데요. 홍포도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귀엽게 올라오고 있죠? 여기도 이렇게 따글거리게 올라오고 있어요. 같은 날 제가 요거 한 거거든요. 살구민 금하고 요거 홍포도랑 여기 얘가 홍대와 금이에요. 이렇게 세 개를 했는데요. 얘는 이제 한 번만 했어요. 얼굴이 여기 세 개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요. 여기 밑에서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저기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따주고 싶은데 건드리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못 따주고 있답니다. 조금 더 커지면 이제 따줘야 되겠죠? 얘 위에 얼굴은 따로 이렇게 해줬고요. 참 신기한 게 이렇게 요 아이들이 이렇게 쏙쏙 올라오는 게 너무 재밌어요. 다육맘들은 이래서 자꾸 커팅을 하게 되잖아요. 제가 이제 다른 거는 이게 아직 창은 안 했어요. 창은 안 해봤는데 나머지들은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재미에, 아가야들 올라오는 재미에 아마도 다들 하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오늘은 그래서 제가 진짜 예쁘지는 않아요. 예쁘지는 않은데 어떻게 맨날 예쁜 것만 또 보여드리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못난 아이들이지만 제가 집에서 기르고 있는 아이들 그냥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답니다. 담아 보았고요. 예쁘게 봐주세요. 예쁘게 봐주시고 또 다음에 어떤 영상을 또 올릴지 또 생각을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늘 감사합니다.